4등급인 친구들 이것만 먼저 한다면 풀이 시간 절반 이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4등급인 친구들은 문제를 보고 풀이 전략을 설계하기보다는 먼저 내가 알고 있는 걸 쓴다든지 아니면 자연수, 정수 조건 이런 조건들이 나왔을 때 일단 대입을 해본다든지 이런 식으로 풀이 전략을 미리 설계하는 게 아니고 우당탕탕 풀어내려는 성향이 좀 짙어요. 이렇게 하면 4등급 절대로 못 벗어납니다. 일단 문제를 풀기 전에 핵심 풀이 전략을 설계를 먼저 해야 돼요. 이렇게 하면 시간이 절반 이상으로 줄 겁니다. 그럼 수능 기출로 저랑 같이 한번 훈련을 해보죠. 24년도 수능 19번 문제입니다. 자, 얘는 공통문항 중에 오답률이 제일 높았던 문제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3점짜리 중에서 오답률이 제일 높았어요. 무려 오답률이 75.2%였습니다. 자, 그럼 문제를 한번 보시고 어떤 풀이 전략을 사용해야 될지 한 5초 정도 고민해보면 사실 나오긴 해야 되거든요. 그럼 문제를 한번 보고 고민을 해보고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를 고민을 해봤나요? 자, 일단 sin 4분의 파이 x가 fx고 0과 16 사이에 자연수, 그 다음에 다음 부등식을 만족하는 모든 자연수 x의 합을 구하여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얘가 1부터 15까지밖에 자연수가 안 되니까 금방 뭐 대입해서 맞춘 친구들도 있을 거고요. 근데 얘는 원래는 이제 어떻게 풀어야 되냐면은 얘는 늘 수능에서 한 번씩 개념이 제대로 안 잡힌 친구들이 발목이 잡히는 문제야. 뭐냐면 이건 각변환으로 해결을 해야 되는 문제예요. 자, 각변환으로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냐 한번 같이 볼게요. 자, sin 하고 2 더하기 x를 대입해 주시면은 sin 2분의 파이 더하기 4분의 파이 x가 되고요. sin 그 다음에 2분의 파이 마이너스 4분의 파이 x입니다. 얘가 4분의 1보다 작아야 되고, 자, 우리 얘를 각변환하면은 2분의 n파이에서 여기 1이 홀수니까 코사인으로, 여기도 코사인으로 바꿔야 되죠. 자, 그 다음에 우리 얘를 예각 취급, 예각 취급해서 2분의 파이 더하기 세타면은 2 4분면이니까 사인 양수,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1 4분면이니까 사인 양수 해서 바꿔주시면은 코사인 4분의 파이 x, 뒤에 것도 똑같이 코사인 4분의 파이 x입니다. 자, 그래서 코사인 4분의 파이 x가 뭐가 되냐면은 마이너스 2분의 1과 2분의 1 사이다라는 부등식으로 바뀐다라는 거야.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코사인 4분의 파이 x를 x축, y축 해서 그려주세요. 자, 그러면은 코사인 4분의 파이 x는 네, 주기가 8, 8이죠? 근데 지금 0부터 16까지니까 네, 두 개가 그려지겠죠. 그 다음에 y는 2분의 1이랑 y는 마이너스 2분의 1을 쭉 그어주시고요. 자, 그 사이에 있는 x 자연수들을 찾아주면 된다 이거예요. 얘네들, 얘네들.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얘네들, 얘네들을 찾아주면 된다. 네, 여기까지 괜찮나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얘네들 x값을 구해주시면 되는 거지, 그치? 자, 그러면은 얘가 지금 y가 2분의 1이잖아요. 얘는 y는 마이너스 2분의 1이고요. 그래서 x가 되는 애들을 찾아주시면 됩니다. x가 되는 애들을 찾아주시면 된다. 자, 그럼 4분의 파이 x가 3분의 파이가 돼야 2분의 1인 거지. 그래서 x가 계산해 주시면 3분의 4다. 왜 x가 지금 3분의 4다 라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 자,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는 거는 마찬가지로 해주시면 3분의 2파이예요. 3분의 2파이여서 3분의 8이 돼야 된다. 3분의 8. 자, 그럼 이 사이에 자연수가 뭐가 있는 거죠? 3분의 4랑 3분의 8 사이에 네, 2 하나 있죠, 여기. 2. 자연수가 2가 하나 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문제를 접근해 줘야 된다. 자, 그 다음에 다음 문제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자, 2호 수능 21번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자, 얘는 오답률이 87.6%여서 굉장히 높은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럼 문제를 보고 우리가 어떤 풀이 전략을 사용해야 될지, 네, 문제 영상을 잠깐 멈춰놓고 한번 고민을 한번 해보고 같이 해볼게요. 자, 고민을 해보셨나요? 자, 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도록 하는 두 정수 ab에 대해서 f1의 최대값을 구하여라 라고 해서 모든 실수 알파에 대해서 다음 극한값이 존재한다 이거예요. 자, 그러면은 사실 분모 분자가 얘네가 0이 아니면은 당연히 존재하는 거거든요. 근데 문제가 될 때, 존재하지 않을 때가 언제가 생기는 거냐면은 분모가 0이 되는 경우에 문제가 됩니다. 자, 그럼 fx는 3차식이니까 해가 하나 혹은 두 개, 혹은 세 개, 실근이 네, 세 가지 경우가 있겠죠. 자, 그러면은 분모가 0이 되는 점에서도 값이 존재한다. 우리 이거 뭐지? 0분의 0꼴이다. 아, 이거 0분의 0꼴이어야 되겠구나 라는 거를 이제 생각을 하고 시작을 해야 된다고요. 네, 그냥 미지수를 넣어가지고 계산을 하는 게 아니고요. 자, 그래서 0분의 0꼴이다, 이어야 된다 라는 거를 생각을 해주시고, 방금 얘기했던 3차 방정식 fx는 0, 얘가 해가 한 개인 경우, 두 개인 경우, 세 개인 경우로 나눠서 생각을 해봐야 된다 라는 거지. 자, 그래서 문제를 일단 한번 보시면은 해가 한 개인 경우 한번 볼게요. 해가 한 개인 경우.
자, 해가 한 개라는 거는 fx가 해가 하나다. 그러면 그걸 알파라고 해볼게요. 네. 그럼 f 알파가 0이다. 그럼 분모가 0이면 우리 분자도 뭐가 나와야 된다고요? 네, 0이 나와야 된다고 했죠. 근데 방금 해가 한 개라고 했으니까 알파가 뭐가 된다? 2알파 플러스 1이 돼야 된다. 그래서 우리 알파가 마이너스 1이다 라고 하나가 정해지는 거죠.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렇게 쓸 수가 있어. Fx는 네, 마이너스 1이 하나의 근이니까 x 플러스 1, 그 다음에 x제곱 플러스 그 다음에 뭐 kx 플러스 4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다. 그 다음에 여기는 해를 가지지 않거나 마이너스 1을 마이너스 1을 해로 갖거나 이렇게 해야 되죠. 근데 마이너스 1을 해로 가지면 다른 근도 해를 가져버려서 얘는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여기서 판별식 0보다 작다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k제곱 마이너스 16이 일단 0보다 작다. 자, 이런 식으로 우리 체크를 해주셔야 된다. 자, 그래서 해가 두 개일 때 한번 되는지 한번 보시면요. 해가 두 개. 그럼 f 알파가 해가 알파랑 베타라고 할게요. 자, 알파랑 베타가 0이면은 그러면 우리 분자에 2알파 플러스 1도 0이고 2베타 플러스 1도 0이어야 합니다. 그쵸? 근데 얘랑 얘가 같은 경우는 우리 방금 위에서 했잖아. 알파가 마이너스 1이라고요. 그럼 얘랑 얘가 같아야 되는데 해가 두 개니까 네. 그러면 베타도 마이너스 1이라서 말이 안 되죠. 그럼 거꾸로 이번에 얘네 둘이 이렇게 같다라고 봤을 때 그럼 가능한지 한번 볼게요. 알파는 2베타 플러스 1이다. 그 다음에 베타는 2알파 플러스 1이다. 뭐 이렇게 되겠죠. 그럼 빼주시면은 알파 마이너스 베타 하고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돼서 네, 2베타가 2알파가 돼서 이게 지금 모순이 생겨버려요. 안 되고요. 그럼 해가 3개일 때도 마찬가지로 해보시면은 네, 모순이 생겨서 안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 해가 한 개다. 그래서 우리가 판별식 0보다 작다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좀 부족한 것 같은데요 라고 보시면은 네, 두 정수 AB야. 그래서 우리가 F1의 최대값을 구해낼 수 있다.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얘기한 거는 문제 풀이를 바로 접근을 하지 마시고요. 어떻게 하자고요? 문제 풀이에 앞서서 어떤 풀이 전략을 세워야 될지를 고민을 해보고 문제를 풀어보자. 그래서 문제를 보고 어떻게 풀어야 되겠어? 이렇게 한번 고민을 해보고 하는 연습들을 충분히 하시면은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영상이 좀 도움이 됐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네, 눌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